우리나라 최초 남자 사무장 출신이거든요.
승무원을 꿈꾸고 있다면 에어포유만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.
안녕하십니까. 호텔관광과에 재학 중인 2학년 박수경입니다.
항공운항과 재학 중인 2학년 김유림입니다.
항공서비스과에 재학 중인 1학년 조원영입니다.
에어포유 다녔습니다.
에어포유 다녔습니다. 저는 입시 준비할 때 단기간에 준비하기 정말 막막했거든요.
아, 맞아요. 사실 항공사나 항공과 준비하는 학원은 진짜 많은데 저희 학원처럼 단계별로 차근차근 1대1 케어해주는 곳은 저희 학원이 처음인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제가 또 다녔었잖아요. 저는 큰 학원이면 무조건 다 좋은 데인 줄 알고 막 등록을 했었는데 2년 가까이 다니면서 제대로 된 관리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불만족스러웠던 점들이 좀 많아서 이 학원으로 옮기게 됐어요. 그런데 정말 승무원 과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세심한 관리들이 이루어져서
저는 고등학생 때 입시 준비를 하면서 처음으로 에어포유를 알게 됐는데 선생님들도 다들 젊고 트렌디하셔서 최신 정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꿀팁들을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또 원장님이 직접 담임을 맡아주시는데 저희 원장쌤이 또 우리나라 최초 남자 사무장 출신이거든요. 그래서 한 명 한 명 정말 꼼꼼하게 봐주셨던 기억이 있어요.
지금 취업 준비하면서 가장 도움이 되는 건 아무래도 항공사별로 선생님들이 계셔서 그거에 맞게 항공사별로 준비할 수 있는 게 가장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저는 영어가 너무 약한데 영어 전담 선생님들이 계셔서 정말 많이 도움이 됐어요.
그리고 저희가 매번 테스트가 있어서 그거를 통과해야지만 다음 수업을 들을 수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일반적인 학원처럼 한 강의실 안에 막 학생들 우르르 몰아넣고 일괄적으로 수업하는 게 아니라 단계별 이수제라는 게 있어서 저 스스로도 더 세심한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제일 중요한 거. 학원이 신사역 8번 출구 앞에서 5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. 왔다 갔다 하기 편해야 수업도 잘 올 수 있잖아요.
승무원을 꿈꾸고 있다면 에어포유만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에어포유로 달려가세요. 에어포유는 내 꿈의 첫 시작이다.
에어포유는 내 꿈의 날개다.
에어포유는 한 줄기의 빛이다.